7승 2패.
지금요?
A 가갖고 말 박아야 되겠다. 아, 잠깐.
너는 F로 가라니까.
아니다, 아니다. B, B, A. 저기?
일단 형님 큰 섬 여기서 일단은 간을 보시고 들어가시죠.
그래야 되겠네.
A 밑에 큰 섬에.
어.
그냥
모스크바는 눈치를 잘 봐야 돼요. <laughs>
그쪽이 두 대밖에 없네.
그래요? <clears throat> 시마랑 제트밖에 없네요. 레이더 12 한 대, 두 대, 세 대.
Z가 B에 올 가능성이 크겠는데, 그러면? A, B 사이? 저 조그만 섬에서 딱 쏘나 돌리려고.
다 너 빨리 B캡 들어가.
저 F 가야지, F.
시애틀이 들어가네요, 비캡은.
A 쪽으로 온다.
나 탐지.
저 앞에 큰 섬 뒤에 짬내 찍혀.
네.
탐지, 탐지, 탐지. 형이 앞에 보고 있어요, 지금.
바로 Z52.
탐지, 탐지.
심하나 있겠다.
나 봤으니까 이제 안 들어오고 있고. 레이더는 일단 A 뚫고 들어갔으니까.
왼쪽으로 가고 있어. 여기
네.
네.
일단 거기다가 어뢰 뿌려놓고.
들어왔다.
오케이, 오케이.
자, 이제 나온다. 스파 찍힌다.
네.
형님 레이더에 형님도?
저도
아니.
아니죠?
심화.
오케이, 심한 거.
보였다 안 보였다 합니다.
내가 켜줄게.
쏠려니까. 네.
잠깐, 잠깐, 잠깐.
제 선박 왔는 것 같은데?
레이더.
선박 왔죠?
아니.
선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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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박.
오케이. 선박.
선박.
이제 선박.
쐈어요.
4번 이제 불났어.
선방한 거 보고 쐈어요. 선방한 거 보고 쐈어요.
죽었다, 죽었다, 죽었다.
잡았어요.
나이스.
잡았어요.
애들.
형님 이제 유랑하시면서 스팟 찍어주시면. <laughs>
친구 죽으면서 <laughs> 참치를 풀어놨다.
와, 형님 어뢰 겁나 많이 와요.
참치 겁나 풀어놨어 지금.
오, 야마토, 야마토, 야야야.
뭐야, 죽었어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좌우 죽었네?
설마 야마토 어뢰 못 본 거 아니겠죠?
야, 쟤 또, 그게 또 짧은 거네.
마이너 있어, 여기.
예, 내가 올라가 줄게요, 마이너. 해주고 올라가.
형님 이제 앞섬으로 오시면 되겠네요.
앞섬으로 내가 이동. 중간 섬으로 가야지, 저기. 양옆에 A 붙어 있는 거. 다시 탐지.
그거 뭐야, 씨.
탐지 지워졌다.
존나 날라와.
민호가 근처에 있나 본데?
여기 있잖아, 섬 뒤에.
그러니까.
넘어왔잖아.
야마토 나왔어요.
저거 지금 민호 그거죠, 형님?
오, 좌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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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우.
좌우, 좌우. 민호 그거죠? 레이더죠? 아, 레이더란다. 연막.
어.
제가 바꿔놓고.
어? 소나 찍혔다.
나 탐지.
오이에 좌우 옆구리 좀 보여줍니다. 오이에, 오이에, 좀만 더, 좀만 더. 그렇지, 그렇지. 잘하고 있어, 좌우. 내가 바라던 바야. 민호부터 잡아야 되겠네요.
뭔가, 아, 소나야.
누가, 아, 좌우가 옆구리 더 잘 나온다.
내가 소나로 가르쳐줄게. 기다려봐.
내가 지금 뭐에 걸려 있어.
소나로 가르쳐.
야, 어뢰 날라온다.
야, 여기서 봐줘야 돼. 안 그러면 나 죽어. 이거 민호 나 어뢰 쏘러 온다.
어뢰 왔잖아, 지금. 어뢰 오고 있잖아.
레이더.
나 죽겠는데? 까딱하면.
나이스, 나이스. 나 앞으로 못 나가, 지금. 탐지가 돼갖고.
넌 못 나가도 저 쿠어는 어뢰한테,
저 죽었어요.
쿠어 어뢰 세 방. 하나, 둘, 셋. 빠바방.
나이스.
쿠어 불려면 되는데.
못 나가, 못 나가.
예, 저 죽었어요.
어, 수고했어.
근데
아, 이쪽 지원 좀 와야 되는데, 우리. 다 저기 가 있네. 저 C 방어만 하고 있네.
쿠어 들어옵니다.
에헤이,
형님은 그냥 빠지셔가지고 어뢰만 쏴야 되겠어요? 안 되겠어요?
알아.
안 돼, 형님.
예.
여기서, 여기 있으면 스팟이 다 되잖아요. 이쪽 위에 있는 애들. 어뢰도 쏠 수 있고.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, 이러면은.
아, 그럴 수도 있겠네. 아, 그것도 괜찮네.
그러니까 A 쪽, 이쪽에 있어야지 계속 얘네들이 여기 쉽게 못 본다니까요.
그게 아니고 저기도 지금 연막 쳐서 안 보이는 거야. 내가 이 사이에서 지금 스팟 찍고 있는데.
이렇게 되면 여기 있는 애들 못 보인다고.
알았어. 후원은 지금
아, 근데
씨, 야마토가 내 옆으로 전진 가야 돼. 탐지도.
아, 우리 아마토 죽었다.
그러네, 들어오네.
기다려. 내가 글리 갈게.
아하, 들어온다, 들어온다. 큰일났다. 이주모 후도 같이 들어오는데. 나 레이더 돌려야 되겠다.
레이더 해봐.
일단 레이더 돌릴게요.
와, 바로 앞에 있다.
탐지 들어왔네. 아씨, 쉣.
어, 씨. 아, 나 어뢰 맞았네. 앞으로 가지 마, 스타야.
네, 안 가요. 갈 수도 없어요, 지금.
어뢰 쐈어.
다 쏘지 마시고 형님. 남겨놨다 이즈모.
아니야.
아, 왜 후원도 안 가고.
저거 다 맞아야지 죽어.
아하.
다 맞아야 죽어.
다 맞겠네요. 많이 맞겠네.
많이 맞아. 제 후진할 것까지 계산해서 썼거든.
우와. 그렇지. 나이스, 나이스.
이즈모도 들어옵니다.
후진할 것까지 계산해서 쐈어, 내가.
예.
야, 들어와. 나는 이주모하고 박을란다.
<laughs> 야마토 철갑 한번 날리시고.
내가 여기서 연막 치고
뭐야, 이거. 에헤.
걸렸어요?
좌우도 거의 이거.
괜찮아요, 형님. 갖다 박으시네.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요?
이즈모 불났어.
살고가. 살고가.
야, 이거 할만하면.
살고가.
야마토가 날 노리나? 노리기 전에 빨리!
Nice!
나이스! 아, 오케이!
Nice! <laughs>
야, 개꿀.
형님 이제 도망가셔야 된다.
그러면 나는 이제 튀어야지.
야, 이즈마하고 헤딩했다.
예.
성공.
아, 형님 나이스, 나이스.
좌우 옆구리 신나 시타 털면서.
예, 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 방판.
형님 한 방에 가십니다. 자오한테는. <laughs>
바로. 피도 나 개피라.
네, 그러니까 빨리 도망가셔야 돼요. 피탐 때문에.
미노타가 A에 들어왔나 보다.
좌우가 날 따라오고 있거든, 지금.
와, 저 많은 인원이 아직도 C에서 빌빌거리고 있네. <laughs> 형님 일단 째야 돼요. 일단 그쪽에다 어뢰 뿌렸을 것 같은데 좌우가. 야마토도 들어오고. 아예 그냥 제 뭐야 I2 그쪽 지역으로 가갖고 야마토랑 자오를 스팟을 해줘 버려요. 애들 보고 잡아 죽이라고.
응, 걱정 마.
오, 오래 잘 뿌리셨나? 아, 아깝다.
야마토, 아, 아깝다.
자오가 맞나?
자오한테 뿌렸는데.
아니.
아, 자오도 안 맞는다.
좋다, 좋다. 아이씨, 아니다. 아깝다.
계속 스팟만 찍어주시면 얘들이 잡을 것 같아요.
조금만 일찍 보이지.
형님 이제 연막 치고 패버려요 그냥 자오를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이 스팟을 좀 찍어주다가.
아니야, 내가 연막 치면 애들 안 보여.
아, 연막 치면 안 보이겠다. 좀 잠깐 잠깐 누구 스팟 해줄 놈이 좀 와야 돼.
예.
몸빵이.
자오만 먼저 잡으면 이 쉽게 야마토는 녹일 수 있는데.
라이언이 일단 몸빵으로 좀 나와줘야 되는데. 그럼 스팟이 되는데 강제로.
야, 마이노도 쫓아온다.
형님 이 연막 쳐도 돼요. 강제 스팟이야, 강제. 좌우 패버려요, 좌우. 강제 스팟, 강제 스팟. 시애틀도 있어요, 시애틀도 있어.
아니야, 저 6.4km라 어뢰 때문에.
형님 거기서 저희 포 쏘기 시작하면 좌우가 머리가 헷갈려져요 지금. 어떻게 해야 되지?
오, 나이스. 민호 잡혔고요.
아니야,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게 나아. 지금 좌우가 어뢰 뿌릴 수 있는 각이거든, 나한테.
아, 저 클리브랜드 고폭을 써야지. 또 계속 철갑 쓰네. 자오한테.
아, 시애틀 죽었다. 풀불 저 뭐하냐, 고폭 써야지 진짜.
아, 등신. 계속 철갑만 써요.
그치, 그치.
나이스 형님.
오케이, 죽겠다.
나이스 형님. Nice, nice, nice.
저.
우후. 고포, 고포, 고포.
뒤진다, 뒤진다, 뒤진다.
우후.
아니야, 이 좌우한테 철갑 찰지게 들어가.
이야, 대박.
네, 일단 움직여요, 형님.
나이스 형님. 바로 야마토.
일단 거기다 어뢰 쌀 수도 있으니까 일단 움직여야 돼요.
움직이고 있어.
계속 움직여요.
예. 야마토 계속 노려야 되겠다, 형님은.
철갑으로 계속 성급해버려, 이거. 어차피 측면 내준대.
알아?
나이스 형님.
막 1800씩 들어가잖아.
따발총이다. 따발총, 따발총. 우후.
아, 속도 안 줄여.
포가 많이 넘어가네.
줄여, 속도 줄여. 줄여. 조금만 더.
두 대는 맞겠는데요?
두 대는 맞겠다. 그렇지, 두 대.
쟤는 날 쳐다도 안 봐, 자식이. 치사하게.
됐다, 이제 태워, 태워.
야, 철갑도 뭐, 그 정도면 뭐 괜찮게 들어가네요.
날 쳐다도 안 봐. 불났잖아, 이제. 미칠 것이다, 너.
환장하는 거죠, 이제. <laughs> 진짜 환장하는 거죠. 와. 형님 지금 한 12만 하셨겠는데요?
18만.
와우.
풀 빨았네, 제가.
기록 세우셔야죠. 그거 잡고 저 위에 야마토도 또 때리시면 되겠네요.
19만 3천.
20만 찍으셔야죠, 형님.
응.
시간 넉넉합니다.
아, 이거. 일단, 무사시가 적응을 좀
야마토 풀피 보내버렸다.
무사시 이거, 어뢰 맞으면 안 되는데? 예, 어뢰 세 발 맞을 수 있겠는데? 잘하면.
배를 세워야 될 건데, 무사시.
그러니까 계속 나가네. 앞에는 지금 야마토에다가,
아, 배 세우네요?
그러니까 나가면 안 돼.
예.
괜히 또 어뢰 맞으면 안 돼. 숨어버려.
아니, 또 왜 움직이지, 배를? 아이, 등신. 옆구리 까주는데요?
<laughs> 그러니까 샤를한테 이제 철갑에 맞겠다 이제.
기포 쏠라고? 아이고.
아, 야마토 사거리가 안 돼서 못 쏘네, 씨.
와, 무사시 개 털렸다.
쫓아가는데.
쟤 왜 또 폭질이냐, 멍청한 샤를.
아이고, 바보 무사시.
<laughs> 철갑을 날려야지.
측면 내줬구만.
됐어.
아, 이거 어뢰 날렸다. 일단 타고 아프가지 샤르를 챙기는 자,
아, 철갑이다. 아이고, 아프겠다.
한 살보만 더 버티고.
아니, 샤르를 마무리 짓지. 왜 저걸 안 쏘지?
아, 샤르를 안 봐?
아이고.
아이. 오!
그래, 오, 잘했다.
오, 그거 좋아, 좋아. 그건 잘했다. 야, 저 아껴 먹으려고. <laughs> 야,
야, 씨.
아니야, 내가 지금 쏘니까
해보만 가.
예.
저거 틀은 거야.
얘도 이제 돌격 간다. 막판이다.
저축해뒀네, 저축해뒀어. 샤르를.
아껴 먹으려고 남겨놨다.
아, 19만 6천이야.
아껴 먹으려고. 야, 지금 스쳐도 사망이다, 샤를. 포가 안 돌아가네, 아직.
후방, 더군다나 후방에
예.
죽었다.
포 다 돌아갔어요. 끝났네요.
죽었다, 죽었다.
내가 주워 먹어야 되는데. 아, 19만 6천.
아, 아깝다, 형님, 20만.
500. 1등 했다.